안녕하세요. 지금 이 시기에 선생님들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많이 망설이고 좀 힘들어하고 궁금해하는 선생님들도 많이 있고요. 또 여기 이 시점에서 상담을 요청하신 선생님들이 꽤 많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상담이 이루어지는 거에서 제가 경험을 해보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많이 마음이 불안해서 선생님들이 상담을 요청하거든요. 성적은 나와야 되는데 성적은 아직 모의고사를 우리가 본격적으로 친 게 아니잖아요. 5, 6월달 문제가 꽤 어렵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했는데 5, 6월달을 풀어가면서 이제 본인 스스로 아, 부족하다 이렇게 느껴지기 때문에 불안해해서 선생님들이 상담을 이렇게 요청하시는데 5, 6월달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과거에 논술형을 풀어봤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거 맞아요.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 지금 현재 듣고 나서 9, 10월 달에 다시 복습을 하다 보잖아요. 그럼 선생님들의 성적이 이렇게 확 뛰는 느낌을 그때 받아요. 그래서 성적이 지금 현재 나오고 안 나오고를 가지고 선생님들이 절망할 시점이 지금이 아니에요. 그래서 공부하면서 선생님들이 갖게 되는 고민들이라든지 이러한 것들, 좀 상담받고 싶은 것들, 그리고 제가 선생님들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들을 좀 몇 가지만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먼저 우리가 곧 6월이 끝나가고 이제 7, 8월이 시작이 되잖아요. 근데 선생님들이 7, 8월 문제풀이 시작되면은 다양한 문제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문제풀이에서 이제 이론은 끝났고 문제풀이만 열심히 문제를 잘 풀면은 합격할 것 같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수능이라든지 과거에 공부하는 것처럼 공부를 정말 잘한 사람들은 이론을 정확하게 알고 그걸 적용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7, 8월 달에 문제풀이는 진행이 돼요. 문제풀이는 우리가 이론을 이제 이런 식으로 적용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이렇게 풀어보세요 라고 해서 이런 문제가 풀려야 돼요 라고 적용이 되는데 거기에서 보면 알겠지만 문제가 안 풀리면 선생님들은 또 다른 문제를 풀어보면서 그걸 계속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안 풀리는 건 뭐 때문에 안 풀린 거예요? 이론이 없기 때문에 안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7, 8월 달은 문제풀이를 통해서 선생님들이 뭘 하는 거냐? 이론을 다시 재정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부분에 문제가 안 풀렸으면 그 부분에 이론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론을 다시 정리하는데 이제 우리가 5, 6월 달에는 뭘 가지고 정리했어요? 5, 6월하고 기본 이론을 가지고 우리가 키워드를 이렇게 정리했잖아요. 7, 8월 달에는 이제 심화 이론을 하는 거예요. 5, 6월 달에 우리가 여러 번 반복하면서 우리 머릿속에 집어넣고 키워드를 이렇게 들어갔던 것들을 이제 문제로 답으로 써보면서 거기에서 안 풀어졌던 것들까지 이렇게 같이 하는 거고, 7, 8월 달 문제에는 우리가 5, 6월에 중요도를 상수준과 중수준을 위주로 해서 문제를 많이 다루었잖아요. 자, 그러면 하수준의 문제까지 간혹 들어가요. 그래서 새로운 이론들이 중간중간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 이론들을 선생님들이 여기에서 문제풀이해서 하는 걸로 그냥 끝내셔야지 그걸 더 개인적으로 확장해서 더 늘려가려고 하지 마세요. 그래서 문제풀이지만 우리가 항상 공부 방법은 본격적으로 수업이 진행되면 7, 8월 달 첫 주에 다시 어떻게 시간 계획을 짜는지는 다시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근데 그때 공부는 우리가 어떻게 한다? 문제풀이를 하면서 이론으로 다시 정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풀이 풀면서 내가 모르는 이론이 무엇인지, 그래서 왜 답이 안 쓰여지는지 이걸 정확하게 아는 것들을 오답 정리를 하면서 다시 이론으로 들어가서 이론을 정리하는 과정, 이 과정을 거쳐야지 선생님들이 초수에 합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 번에 합격할 수가 있고, 과거에 혹시 실패했더라도 선생님들이 이 과정을 잘 거치면은 우리가 올해는 정말 좋은 결과로 합격해서 현장에 갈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또 이 시기에 선생님들이 5, 6월 달을 공부하고 1, 2월, 3, 4월 기본이론, 심화이론 듣고 5, 6월 이렇게 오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 이제 이론을 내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될 것 같고 나만의 이론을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기에 이론을 정리하러 들어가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어요. 좀 이론을 개인적으로 정리를 해야 될 거예요, 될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이 시점에 뭘 하시는 분들이 있느냐, 책을 만드시는 선생님들이 있어요. 그래서 자료를 정리하러 들어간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책을 이렇게 하면서 여러 책들도 봐야 될 것 같다라고 해서 시중 학원가의 책들을 다 모아다가 자기가 개인적으로 정리를 해서 이 내용도 알아야 될 것 같고 저 내용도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책을 이렇게 6권으로 만드는 선생님들이 있어요. 과거에 제가 그런 선생님들을 가르쳐 봤어요. 자, 책을 이렇게 만드신 선생님들이 위상미술에서는 책 만들라고 가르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다른 타 전공에서 들으신 선생님들이 책을 만드는데 1년, 2년을 허비를 해요. 그래서 합격을 그만큼 늦어지는 거예요. 책을 만들 시간에 뭐 하는 거예요? 이걸 머릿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선생님들 책 장사 하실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빨리 합격하고 싶다. 그럼 내가 지금 책을 만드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이 이걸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론을 이해했으면 내 머릿속에 집어넣는 이 과정을 거쳐야 되고, 본인이 혼자 따로 정리하러 들어간다라고 하면서 방향을 잃게 되면서 자기가 필요한 것들을 이것저것들을 어때요? 다시 보게 되면서 양이 늘어나는 시점이 7, 8월이 되는데 안 돼요. 그래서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뭐냐. 이 시점에서는 양을 절대 늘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기본이론, 심화이론에서 이론은 충분히 다뤘어요. 충분히 다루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이 이론만으로도 우리가 합격을 할 수 있거든요. 시험에서 실질적으로 합격의 당락은 이 기본 심화의 이론들을 몰라서 떨어지는 거지, 그 외에 몰라도 되는 문제, 아주 세부적인 구석진 문제 있죠. 그 문제까지 풀어야지 우리가 합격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점수가 전공이 80점이 만점이에요. 자, 이 80점 만점에서 수석하는 선생님들이 작년에 몇 점 나왔어요? 작년에 전공 점수가 67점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 작년에 컷라인이 50점 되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 선생님들이 생각한 것처럼 구석진 문제, 모든 문제를 다 풀어서 합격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못 푸는 문제가 임용에 나와요. 그 문제들은 어떤 거예요? 그냥 못 푸는 거예요. 거기서 내가 풀 수 있으면 도판이라든지 지문을 통해서 유추해서 풀어내고 응용할 수 있으면 문제를 잘 푸는 사람들은 적용해서 풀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나머지 문제를 잘 풀어서 이러한 점수를 맞아서 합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들은 그 문제들을 구석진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양을 늘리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지금 시점에는 양을 늘려서는 합격하지 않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은 정확하게 이론을 돌리는 게 더 중요해요. 심화이론으로 이번 그 7, 8월 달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렇게 돌리시는 게 좋고 많이 한다고 합격하지 않아요. 스터디원들 이렇게 같이 공부하다 보면 조장을 일반적으로 맡은 선생님들이 장수생 선생님들이 좀 많아요. 그 선생님들이 욕심도 많고 올해는 꼭 합격해야 되기 때문에 장수생 선생님들이 스터디에 조장을 많이 맡는데 그 선생님들이 어때요? 초수들하고 같이 재수, 삼수들하고 스터디 하다 보면은 본인들이 아는 지식들을 이렇게 하나씩 이야기하니까 초수 선생님들 같은 경우 이 사람이 뭔가 더 많이 아는 것 같고 특별해 보여요. 자, 그러나 실질적으로 그 장수생 선생님이라 하더라도 자기가 기본을 갖추지 않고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을 기본 베이스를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한 상태에서 세부적으로만 들어가서 이론을 알고 있다면 합격하지 못해요. 그래서 조장들이 많이 떨어지는 케이스를 선생님들이 많이 주변에서 볼 거예요. 저 선생님 굉장히 똑똑하고 굉장히 많이 하는데 왜 떨어졌을까? 이유는 하나예요. 그래서 스터디를 하실 때도 공부를 오래 하셨거나 장수로 가셔서 본인이 삼수 이상이 됐다. 그런 선생님들 같은 경우 특별히 주의할 점이 뭐냐? 새로운 지식을 중요하지 마시고요. 기본 이론을 토대를 정확하게 다 주세요. 그리고 본인이 새로운 거에 공부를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 합격은 멀어져요. 그래서 이번에 서울 합격하신 선생님 중에 한 분도 우리가 합격 사례 발표에서 이야기하신 거 들었죠. 그 선생님이 재수 때는 자기가 새로운 것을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알고 있는 이론 외에 나머지 것들을 따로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랬다가 어때요? 합격 컷라인에서 10점 이상 밑으로 떨어져서 아예 1차도 못 갔어요.
그리고 그때는 위상미술도 듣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기본을 그만큼 중요하다는 걸 몰랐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왔잖아요. 그래서 기본을 다시 챙겨서 그 선생님이 최종까지 이렇게 합격할 수 있었던 그 과정을 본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만큼 많은 선생님들 제가 10년 동안 이렇게 가르쳐 오면서 보면은 공부를 많이 한다고 합격하지 않아요. 우리는 논문 쓸 것도 아니고 선생님들이 뭐 학위를 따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임용에 합격하는 거예요. 임용에 합격하는 거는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학생들을 가르치기 때문에 우리가 보편적으로 골고루 다 지식을 알아줘야 돼요. 특정 부분만 깊게 안다고 합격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양을 지금 시기는 늘리는 게 절대 아니다. 항상 뭘로 돌아와야 돼요? 기본으로 돌아와야 되고 심화이론으로 이론으로 돌아와야 돼요. 자, 네 번째, 곧 발표가 날 거예요. 우리가 어느 정도 TO가 뽑힌다라는 거, 그리고 어느 지역에서 어느 정도 인원까지 우리가 뽑는다라는 게 나올 거예요. 자, 발표가 나오면은 선생님들이 불안하기 시작해요. 처음 시작할 때 1, 2월 달에 내가 세웠던 목표를 다시 재수정하는 케이스도 있어요. 어느 지역에서 너무 적게 뽑고 너무 많이 뽑고. 그런데 많이 흔들리지 마세요, 선생님들. 그리고 이 시기에 조금 흔들려도, 지금은 흔들려도 상관이 없어요. 지금 발표가 나면 바로 지역을 선정하고 그걸로 끝내세요. 10월 달까지 이게 갈팡질팡 하면은 올 1년 합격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갈 지역을 정확하게 정하고 그 지역에 맞는 공부를 하시고 실기도 거기에 따라서 준비하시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향해서 달려가시면 돼요. 그리고 같은 지역을 우리가 쓰게 되는 선생님들하고 스터디를 하는 과정 중에서 선생님들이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냐, 같이 어떻게 스터디 할 때는 지역을 다르게 됐지만 막상 TO가 발표 나다 보니까 나도 이 지역 가고 싶고 저 선생님도 이 지역 가고 싶어요. 근데 같이 스터디를 하게 돼요. 그럼 그 선생님이 괜히 미워 보이고 저 선생님이 다른 지역 간다. 예를 들어서 부산 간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서울 간다. 내가 보는 서울 지역 간다라고 하니까 갑자기 껄끄럽고 저 선생님이 나보다 좀 공부를 더 잘한 것 같고 이 선생님한테 뭔가 주기 싫고 요런 마음을 갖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이거는 이 선생님을 견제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의 살을 깎아먹는 거예요. 자기가 그만큼 신경을 그쪽에 분산시키기 때문에 공부에 몰입이 안 돼요. 그래서 누가 어느 지역을 본다. 그래요 선생님? 저하고 같은 지역 보세요. 우리 같이 해서 합격합시다. 이러면서 그냥 자기 공부에 최선을 다하세요. 그렇게 마음을 먹어야지 선생님들이 합격할 수 있어요. 마음을 잘 지켜야 돼요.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면은 공부가 안 돼요. 그리고 하다가도 중도에 좌절하게 되고, 그래서 선생님들이 곧 발표 나는데 지역은 이때까지만 갈팡질팡 하시고 정하시면 그때부터는 바꾸지 마세요. 마지막 10월 달에 또 우리가 추가 증원이 나더라도 바꾸지 말고 그대로 원서 바로 첫날 넣고 그 마지막까지 계속 달리시면은 그 자리가 선생님들 자리가 되고 선생님들이 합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그 TO의 인원이 예를 들어서 3명을 특정 지역에서 충북에서 3명을 뽑는다. 그러면 어때요? 아, 내가 충북 보려고 했는데 3명을 뽑아주네? 아, 그 자리에 3자리나 나 있네. 나 외에도 2명이 더 합격하겠구나. 요 생각을 하세요. 내가 반드시 합격하고 그 외에 나머지 2명이 더 합격하겠구나. 요렇게 생각해야지. 다른 사람 2명이 합격하고 그 한 자리를 내가 가질 수 있을까? 요런 의심은 버리세요. 아셨죠? 자, 그 다음 우리가 다섯 번째로 볼 수 있는 게 문제풀이 때 선생님들이 이것도 보고 싶고 저것도 보고 싶어요. 위상미술 문제만 풀어가지고는 합격을 왠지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 들어서 다른 문제도 보고 싶어요. 그럼 보세요. 다른 문제 보고 싶으시면 보세요. 보는 거 뭐라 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위상미술을 어떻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최종 결과 나면 최근 3년간만 선생님들이 보세요. 적중했다라는 거 이렇게 뚜껑 열어보시고 거기에 따른 우리가 기출문제하고 비교를 해보세요. 최근 3년 동안 보시면 위상미술을 어떻게 적중해왔는지 선생님들이 알 거예요. 그때 내가 다른 문제를 봐서 합격을 못하신 선생님들도 지금 있죠. 자, 본인들이 그 결정을 했던 것들에 대해서 올해 또다시 갈팡질팡하면 또다시 1년이 더 갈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도 불안하다. 그러면 보세요. 대신 남의 떡이 커 보이는데 절대 남의 떡에 정신을 두지 마시고 위상미술을 완벽하게 소화한 다음에 다른 걸 보세요. 정 보고 싶다. 그러시면 위상미술을 완벽하게 소화한 다음에 다른 걸 보세요. 그래야지 선생님들이 흔들리지 않아요. 다른 수강생들은 마찬가지로 자기 문제보다 남의 떡이 더 커 보여요. 위상미술 문제가 더 커 보여요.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문제 바꿔보자고 할 거예요. 그 사람들은 선생님들이 주는 문제 너무너무 달고 맛있는 떡처럼 먹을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선생님들의 합격증을 가져갈 수도 있어요. 그걸 생각하시고 선생님들이 정말 다른 문제 보고 싶다. 그러면 어때요? 이걸 정확하게 이해하고 듣고 이걸 선생님들이 소화하시고 그리고 문제만 교환하지 해설이나 이런 것까지 교환하지 마세요. 아셨죠? 나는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할 거예요. 나머지는 선생님들의 결정이에요. 다른 사람들한테 합격을 주고 싶다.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설명 자세히 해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coughs> 매년 이야기하지만 못 보게 한다고 볼 사람이 안 보진 않아요. 그러니까 볼 사람이면 어차피 볼 사람이면 보시고 대신 위상미술을 이렇게 우선으로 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작년에도 그렇고 매년 합격 사례 발표를 보면 아시겠지만 위상미술만 나는 했어요. 다른 사람들이 자료 주는데도 나는 이거 하나 소화하는 것이 힘들어서 나는 요것만 했어요. 근데도 저는 77점이 나와서 수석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초수들이 있어요. 자, 그 사람들이 이것저것 봤던 선생님들하고 같이 스터디를 했어요. 그 다른 선생님들이 주는 자료를 안 보고 자기는 요거 하나만 보고도 77점을 해서 수석을 했는데 다른 선생님들은 다 보고 어때요? 떨어졌어요. 그건 자기들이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coughs> 합격은 이것저것 봐도 되지만 중요한 건 어때요? <clears throat> 위상미술도 이해하고 다른 이론도 정확하게 다른 선생님들의 문제도 이해하고 풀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것도 이해 못한 사람이 저것까지 같이 섞여서 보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헷갈리고 저기서 헷갈려서 이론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똑같은 이론인데 두 개가 돼서 소화를 못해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소화를 하고 그래도 다른 게 보고 싶으면 보시라는 거예요. 이걸 놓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우리가 7월부터는 뭘 해야 되냐? 지금까지는 내가 뭘 강조했어요? 이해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5, 6월 달에는 키워드만 체크해서 암기하라고 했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키워드 체크해서 이렇게 암기를 해왔는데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암기 싸움이에요. 7, 8월 달부터는. 본인들이 이해한 것들을 정확하게 내 머릿속에 저장을 해야 돼요. 그리고 회독률이 어때요? 천천히 가면 안 돼요. 빨리 가야 돼요. 한 달에 상학원이 한 번 정도 갈 수 있게끔. 우리가 심화이론으로 이제 7, 8월 달은 회독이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한 번씩 돌아갈 수 있게끔 회독이 빨리 가야 돼요. 회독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어때요? 그 선생님들은 늦어진 만큼 깊게, 많이, 정확하게 모든 지식을 다 머리에 집어넣기 위해서 시간을 투자하잖아요. 늦어지는 늦어지는 만큼 내 머릿속에서 지워지는 속도도 빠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회독을 다 끝냈는데도 머리에 남는 게 없어요. 요걸 선생님들이 체험하시게 될 건데 그게 습관이에요. 습관이 돼가지고 나중에는 어때요? 내가 빨리 하고 싶어도 내 몸이 안 돌아가요. 이것도 중요할 것 같고 저것도 중요할 것 같아서 모든 걸 다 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그런데 내가 어떻게 회독을 하라고 했어요? 상수준으로 먼저 회독을 전체를 하고 빠르게 회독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걸 상수준을 다시 보면서 어때요? 그 주변에 중수준 것까지 같이 회독을 해요. 그럼 상수준은 이전에 봤기 때문에 또 보면 어때요? 빨리 들어오죠? 그리고 중수준에서 이렇게 하니까 회독이 같이 가니까 속도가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자, 그리고 세 번째 회독할 때는 어때요? 상중 수준을 또다시 회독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회독률이 더 빨라지겠죠? 자, 그럼 네 번째 회독에서는 어떻게 해요? 이제는 상중 수준 또 보면서 회독은 빨라지면서 하수준까지 같이 보는 거예요.
요게 회독하는 방법이에요. 자, 그럼 하수준을 또 두 번 보느냐? 아니에요. 다시 상수준으로 또 한 번 해서 선생님들이 회독을 빨리 돌리고 그 다음에 다시 회독할 때 상수준 또 보면서 중수준 또 보고 그 다음에 상중, 하수준을 같이 보는 거예요. 이걸 회독을 계속 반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선생님들이 중요도에서 방향을 놓치지 않으면서 좋은 성적에 우리가 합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7, 8월 달부터는 뭐 한다? 자꾸 회독하면서 그걸 인출하는 연습을 해야 돼. 입으로 인출하고 손으로 키워드를 쓰면서 인출하고 그리고 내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돼요. 인출이 안 될 경우에는 어때요? 저장이 안 됐어요. 그때그때 바로바로 모르는 것들은 미루지 말고 바로바로 암기해서 집어넣어 주세요. 그래야지 선생님들이 나중에 시험 문제, 우리는 서술형이잖아요. 서술형 문항이 더 많아졌기 때문에 기입은 줄어들었어요. 그만큼 더 쓸 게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어넣지 않으면 아무리 내가 많이 이해했어도 눈으로 보고 책을 보여줘야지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쓸 수 없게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면 성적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떻게 해주시면 된다? 지금 시기에는 이제는 저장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암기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암기할 때는 입으로 했는데도 안 된다. 독서실에서 암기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소리 나면 누가 와가지고 종이 이렇게 딱 붙이죠. 조용히 좀 해주세요. 딱딱거리지 마세요. 읊조리지 마세요. 이런 공간에서보다는 어디서 암기하는 게 더 좋아요? 시끄러운 공간에서 자유롭게 암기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지하철에서 해도 괜찮고요. 선생님들이 공원에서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암기하시고 우리가 녹음한 파일이 있다. 그럼 귀에다 꽂고 다니면서 암기 인출하시고 자, 그리고 손으로 써서 암기하시고 그래도 안 되면 몸으로 외우세요. 몸으로 신체의 비례는 어떻게 설명? 전체와 부분과의 관계, 부분과 부분 간의 관계 요러면서 이해를 하세요. 몸으로 이렇게 외우시면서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일곱 번째, 중요도의 방향이 우리가 7, 8월 달에 문제를 풀 때 이제 7, 8월 달에 뭐까지 들어간다라고 했어요. 이 7, 8월 문제풀이에 이전까지 공부했던 상수준 당연히 들어가요. 중수준 들어가요. 근데 하수준도 이제 들어가기 시작해요. 우리가 이 부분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새로운 이론들을 선생님들한테 드릴 거예요. 새로운 자료라든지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 이렇게 드릴 거예요. 자, 그럼 그걸 문제를 풀다 보면 선생님들이 양을 이렇게 확장하는 케이스가 되는데 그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 수준이 들어가다 보면은 이제 뭔가를 더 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간혹 가다가 여러 선생님들이 방향이 이렇게 흔들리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7, 8월 문제풀이 하면서 이론으로 다시 정리를 이렇게 복습을 하잖아요.
복습을 하는데 선생님들이 혹시라도 이 하수준 때문에 이론이 흔들린다. 그러면 항상 뭘로 그 방향은 다시 잡느냐? 우리가 이전에 했던 5, 6월 문제 있죠. 자, 이 문제를 복습을 하세요. 그러다 보면 방향이 잡혀요. 자, 근데 하루에 한 주만 복습하는 게 아니라 그냥 5, 6월 문제 1주부터 해서 쭉 문제 묶어놓고요. 문제를 넘겨가면서 입으로 키워드를 말해보는 거예요. 물어보는 게 표현 방법이다. 표현 방법은 평면 표현이냐 입체 표현이냐. 우리가 표현 기법이다. 그럼 assemblageda. Combine painting이다. 우리가 이런 기법적인 것들을 이렇게 입으로 말하면서 거기에 따른 특징은 어떤 것이다 라는 것들을 문제를 보면서 인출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아, 방향이 잡히게 돼요. 아, 중요한 게 이런 것들이었지. 그럼 내가 중요도가 어디로 잘못 가고 있구나. 이 하수준 해주는 거 요것만 하라고 했는데 내가 그 외의 것까지 확장하고 있구나 라고 하면 다시 되돌아와야 돼요. 그래서 되돌아와서 방향을 다시 잡고 우리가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선생님들한테 당부할 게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자, 공부만 한다고 우리가 합격하지 않아요. 선생님들이 마지막에 간혹 가다가 한 3% 정도가 체력 때문에 체력이 무너져서 마지막에 가서 감기가 심하게 걸린다든지 이걸로 인해서 합격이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체력을 꼭 챙기세요. 운동을 하루에 30분이라도 규칙적으로 해주세요. 규칙적으로. 그래서 체력을 선생님들이 꼭 요것을 챙겨줘야 되는 거고, 먹는 것도 기왕이면 인스턴트보다는 제대로 먹으세요. 하루에 한 끼라도 제대로 먹고 공부를 하세요. 밥 먹고 선생님들이 살찌는 거 고민하지 마세요. 여자 선생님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살찌는 거 고민하시면서 다이어트 하시면서 하는데 다이어트 하다 보면 머리가 핑핑 돌고 공부했던 이론도 싹 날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체력 관리 잘 하시고, 마찬가지로 좀 힘들다 그러면 술 마시는 선생님들이 있는데 술 마시면 공부했던 이론이 그만큼 날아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딱 1년 정도만 술 끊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체력과 동시에 가장 중요한 게, 이게 은근히 중요하지 않을 것 같지만 이 두 가지가 없으면, 이 두 가지와 우리가 공부가 없다면 합격하지 못해요. 이 두 가지 중에서도 특히 이게 가장 중요해요. 1순위예요. 자, 이게 바로 뭐냐? 마음이에요. 마음. 제가 아까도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선생님들의 마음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공부를 할 때는 긍정적으로 공부하세요. 내가 이 시기에 드는 생각이 어떤 생각이 들 수 있냐? 내가 합격할 수 있을까? 내가 합격할 수 있을까? 저렇게 잘한 애들인데, 내가 지금 등수가 몇 등인데, 내 점수가 몇 점인데, 내가 진짜 합격할 수 있을까? 합격할 수 있어요. 뭘 지키면?
선생님들의 마음을 지키면 합격할 수 있어요. 합격할 수 있을까라는 의심이 들 때마다 합격할 수 있어 라고 하세요. 안 되면 세뇌시키세요. 합격할 수 있어. 나는 합격할 수 있어. 그리고 핑계가 들 때마다 아, 오늘은 누구를 만나야지. 공부만 했어. 놀고 싶어. 그럼 잠깐 놀고 오더라도 다시 공부로 돌아와야 돼요. 근데 그 마음이 나태해지거나 조금 놀다 보면 다른 사람들하고 이렇게 친구들하고 놀잖아요. 친구들은 앞서가는 것 같은데 나는 공부하면서 뒤처진 것 같고 이런 마음이 들면 또다시 우울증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내가 스스로 이겨낼 수 없다면 친구를 만나서 내가 오히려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를 한다면 친구를 만나고 와도 괜찮아요. 분위기 전환이 돼도 괜찮아요. 근데 친구를 만나고 나서 상대적인 박탈감이 들어서 내가 공부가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만나지 않는 게 맞아요. 그리고 공부할 때 자기의 마음을 지키면서 긍정적으로 내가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하세요. 걱정은 금물입니다. 걱정하시면 걱정해서 선생님들이 합격할 것 같다. 그러면 제가 아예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걱정하세요. 왜 걱정 안 하세요? 합격하시도록 걱정하세요. 이렇게 다닐 거예요. 근데 걱정해서 합격하는 게 아니에요. 걱정하는 순간 우울증이 들어오기 시작하고요. 합격은 도망가기 시작해요. 선생님들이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 순간 합격은 선생님들 앞에 와 있어요. 손에 잡힐 만큼. 그리고 그런 마음이 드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마음만 드는 게 아니라 행동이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행동해서 공부하시면 돼요. 공부 방법은 우리가 1, 2월, 3, 4월, 5, 6월 계속 알려드렸죠? 자, 이 방법에 따라서 하시면 우리가 합격해요. 초수에. 자, 지금부터는 선생님들 초수에 합격할 수 있다. 내가 재수다. 나는 지금 올해 재수로 끝내서 올해 합격으로 끝낼 거다. 고득점에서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시면 되고요. 내가 혹시 장수생이다. 그러면 어때요? 지금까지 내가 실패했지만 이제 난 더 이상 실패할 수 없다. 나는 이론을 정확하게 채우고 이 이론을 정확하게 소화해서 시험에 물어보는 것만 정확하게 챙겨서 나는 올해 꼭 합격할 것이다. 나는 내가 합격해. 올해 나는 간다. 이렇게 생각하고 정확하게 누가 물어봐도 너 올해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이야기하고 공부하세요. 그게 선생님들이 진짜 합격하는 길이고요. 합격이 눈앞에 와 있고 손에 잡히게끔 앞에 와 있어요. 그 앞에 와 있는 합격을 모두 다 잡는 선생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